안녕 <목소리가> 안녕 <목소리가> 어이 얼굴 봐라 안녕 제발 오네가시마스 어 받았구나. 자, 그서 그러면 펠라지우스 만들어 갑시다. 펠라지우스가 참 재밌는 데이들의 퀘스트란 말이죠. 잠깐만, 네이사 어디 갔니? 네이사, 내가 버려갔구나. 네이사참 같이 안다는다니까 자, 이제 데이들이 만들어 갑시다. 어이, 어이! 어안얘 이거 먹고 안 터진다니 예, 아주 그냥 쓰고이 됐스네 한데요. 데이드이 기다. <laughs> 얼굴 봐라. 머리 봐도 예쁠 줄 알더니만 이 모자는 좀 머리빨이 진짜 중요하긴 한가 보네요. 안녕, 데이들이. 왜 왜? 어. 사실 그래 농담 좀 했어. 몰라? 아, 상관없어. 미친, 넌 지금 내 놈이랑 누구 다는지 알고 있냐? 당신은 미치광으로가 아니야. 좋아, 땡동땡. 맞싸 정답이다. 말이 같은 소리 고 있네. 새우고라스가... 안녕, 아, 망할... 아 와빠, 쟤 와빠, 쟤 와빠, 쟤베이 어디로갈까영여기로 갑시다. 슬픔길을 들어서군. 오, 거인, 거인, 거인. 오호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됐구나. 자, 다음 갑시다. 뾰로롱, 뾰로로롱. 일단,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갑시다. 망을 놈나 이제 이런 자 같은 퀘스트를 주다니. 무적이구나, 미안. 대드립답네. 굿 차이스! 나한테는 말이지. 젠장. 오. 아주 그냥 공주를 느끼네? 공주랑 하는 건가, 설마? 뿅뿅 좋아좋아 나 에임이 어떠냐 야아 너네를 야 되구나 망을러 어디서 무슨 대단한 듯이 응 뭐가 나 한거 없는데 자, 다음으로 갑시다. 우리는 집을 한번 더, 한 발짝 더 다가간 셈이군. 여기는 자유도가 좀제한돼가지고 이런 땅은 무시하고 넘을 수가 없더라구요. 아쉽게도. 야 전에, 회, 전 회차할 때 와바지가 진짜 유용하게 썼는데. 펠라지우스는 어린 시절 악몽에 시달렸지. 너 보인다. 뿅. 뿅뿅 뿅. 빨래 나타나 빨래. 난 보지 말고 얼빨리 사라져. 가버려. 가버려. 와봐제. 와봐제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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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너? 아 너가 어린펠라디어어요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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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어임어내주디어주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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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투더호 여러분 아무것도 안보이시죠 이야 겁나게 운치했는데요 은하수 봐라 미쳤다 진짜 와 너무 예쁘다 안녕 그래 너는 나를 우러러본는게 좋을거야 와버젝잘근데 진짜 드래곤한테 와버젝스다가 아니 드래곤이 갑자기 뭐 잡템으로 변하면서 뻥하고 사라지는거예요 틱톡 자 이제 갑시다